친구들 안녕! 유진 선생님이에요. 선생님과 함께 일과 예수님이 부르세요를 함께 알아보아요. 먼저 일과 외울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을 찾은 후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스티커를 다 붙인 친구들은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아요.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chant로 한 번 더 일과 외울 말씀을 배워볼까요? Chant로 go go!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 말씀. 예! 친구들, 일과 외울 말씀을 다 외웠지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 때 기억해야 할 인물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음, 바로 베드로예요. 예수님의 제자 중 한 명인 베드로는 밤새도록 바닷가에서 그물을 던졌어요. 그런데 열심히 그물을 던져 일을 했지만 물고기를 잡을 수 없었어요. 물고기를 잡지 못해 지쳐있는 베드로에게 누가 찾아왔어요. 누가 찾아왔을까요? 우리 함께 그물 미로찾기를 하면서 알아보아요. 출발점에서 도착점까지 지나가는 동안 자음을 지나가게 돼요. 그 자음을 순서대로 아래 빈칸에 써보는 거예요. 그럼 한번 해볼까요?
미로찾기를 다 했나요? 어떤 자음을 지나갔어요? 맞아요. 이응, 시옷, 니은, 미음이에요. 아래 빈칸을 채우면 어떤 단어가 나오나요? 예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지요. 베드로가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고 지쳐 있을 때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에서 베드로도 기억해야겠지만 꼭 기억해야 할 분이 있어요. 바로바로 예수님이에요. 베드로를 만나주신 예수님을 꼭 기억하도록 해요. 베드로를 만나주신 예수님은 지금 우리에게도 오셔서 우리와 만나길 원하세요. 이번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일을 알아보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배워보도록 해요. 그럼 이제 말씀터 일로 넘어가 볼까요? 고고! 열린터에서 베드로에게 누가 찾아왔었지요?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이 찾아와 부르신 베드로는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 함께 누가복음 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읽은 후 베드로의 본명, 직업, 목표를 함께 알아보아요. 베드로의 본명은 삼 절의 말씀처럼 시몬이고 직업은 어부예요. 열린터와 그림을 보면 알 수 있었죠? 어부인 베드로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았을까요? 음, 선생님 생각에는 베드로가 많은 물고기를 잡고 싶었을 거예요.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 더 많은 물고기를 잡으려고 노력했을 거예요. 베드로는 밤이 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잡은 날이 없었던 날이었어요. 지쳐있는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을 읽어보아요. 밤새도록 일을 하여 피곤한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마음이 힘들었을 거예요. 하지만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누가복음 오 장 오 절을 읽고 알맞은 스티커를 베드로 말풍선에 붙여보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선생님이라고 불렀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조금 존경할 만한 사람? 나보다 조금 더 지식이 있는 사람 정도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일단 예수님 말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누가복음 오 장 육 절에서 칠 절을 읽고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자 밤새도록 잡히지 않았던 물고기를 가득 잡을 수 있었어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았어요. 베드로는 너무 놀랐어요. 옆에 있던 다른 배의 사람들에게 손짓하며 나 좀 도와줘 라고 하며 영차 영차 엄청난 양의 물고기를 잡았대요. 이제 베드로는 예수님과 자신을 누구라고 불렀을까요? 우리 누가복음 오 장 팔 절을 함께 읽고 알맞은 스티커를 붙여보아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불렀어요. 바닷속 물고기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때 베드로는 자신을 죄인이라고 고백했어요. 예수님의 엄청난 능력 앞에서 무릎을 꿇게 된 거예요. 큰 죄를 지어 무릎을 꿇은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한없이 크고 위대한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누구보다 능력이 크신 분이에요. 바다도 다스리시는 주님이에요. 베드로는 그것을 깨달은 거예요. 아래 문장을 완성하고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외쳐보아요. 베드로가 만난 예수님은 바다도 다스리시는 주님이에요. 주님으로 고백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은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우리 누가복음 오 장 십 절을 찾아 읽고 여기 미로찾기를 해보아요. 미로찾기를 다 했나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어떤 말씀을 하셨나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많은 물고기를 잡게 해주셔서 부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예수님은 베드로가 예수님을 따라 사람을 구하길 원하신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베드로는 어떻게 했을까요? 누가복음 오 장 십일 절을 찾아 읽고 베드로의 발걸음 스티커를 알맞은 곳에 붙여보아요.
우리 두 손을 꽉 쥐어볼까요? 두 손을 쥐고 있으면 다른 것을 잡을 수 없어요. 그렇듯이 예수님을 따르려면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버려야 해요. 아무것도 버리지 않으면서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진짜 따르는 것이 삐 아니에요. 베드로는 많은 물고기를 잡았지만 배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했어요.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거예요. 베드로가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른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 섞인 글자를 바르게 완성하며 알아보아요. 파란색 글자와 빨간색 글자에 각각 동그라미가 있어요. 한 글자씩 서로 바뀌어 있어요. 바뀐 글자가 무엇인지 동그라미로 하고 화살표로 표시해보아요. 표시를 다 했나요? 파란색에는 모와 예가 바뀌었고 빨간색에는 문과 중이 바뀌었어요. 우리 함께 큰 소리로 읽어보아요. 예수님이 모든 것보다 소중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는 예수님이 모든 것보다 소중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를 수 있었어요. 친구들은 무엇이 가장 소중해요? 모든 사람에겐 소중한 것이 있어요. 스마트폰, 연예인, 친구일 수도 있어요. 아래 네 가지 중에 지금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것에 색칠을 해보아요. 하트를 많이 칠할수록 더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모두 다 색칠을 했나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예수님을 가장 귀하고 소중하게 여겨요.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나 모든 것을 버리면서까지도 예수님을 소중하게 여겼어요. 우리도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길 수 있어야겠죠? 스마트폰, 연예인, 친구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예수님을 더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길 바래요. 함께 우리 고백해 보아요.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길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려면 예수님을 따라가야 해요. 예수님을 계속해서 만나야 해요. 우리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겠다고 다짐해 보아요.
일과 부록 자료 예수님을 따라가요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테이프, 이쑤시개 두 개, 가위, 빨대 한 개를 준비하세요. 어린이용 교재에서 일과 부록을 칼선에 맞게 뜯어보세요. 부록 자료에는 베드로, 남자 어린이와 여자 어린이, 물고기, 닭, 양 여섯 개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어린이가 좋아하는 캐릭터를 선택해 제일 위로 보이도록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나머지 종이는 겹쳐서 둡니다. 세 개의 종이를 동그랗게 말아서 테이프 붙이는 곳이라는 글자가 서로 마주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테이프를 붙여보세요. 한쪽에 테이프를 먼저 붙여 놓으면 쉽게 붙일 수 있습니다. 이제 동그랗게 된 종이에 이쑤시개를 붙여보세요. 안쪽에 이쑤시개에 반을 넣고 테이프로 붙입니다. 대각선 위치에 똑같이 다른 이쑤시개도 붙여보세요. 발바닥 부록 자료는 왼발에는 예수님을 글자가, 오른발에는 따라가요 글자가 있는 발바닥을 둡니다. 양발 뒷면에 빨대를 조금 잘라서 붙여보세요. 빨대는 글자 예, 따가 있는 위치에 붙이면 됩니다. 이쑤시개를 붙인 캐릭터와 발바닥을 이제 연결해봅니다. 빨대를 이쑤시개 안에 넣어보세요. 그리고 사람이 마치 발바닥으로 걸어가는 것처럼 바닥에 둡니다. 예수님이 있는 부록 자료는 외울 말씀이 밖에 보이도록 둥글게 말아 붙입니다. 이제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완성되었어요. 예수님 그림을 일정한 거리에 떨어뜨려 둡니다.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 볼까요? 첫 번째는 빨대를 불어서 예수님을 따라가 보는 겁니다. 빨대를 몸통에 불어 예수님을 따라가기, 제한 시간 안에 일찍 도착하기, 더 적은 횟수로 도착하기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진행할 경우에는 부모님과 함께 활동할 수 있습니다. 빨대로 부는 상황이 어려운 경우에는 빨대로 밀어서 예수님을 따라가 보는 겁니다. 활동 방법은 앞에와 동일합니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놀이를 해보아요. 놀이를 함께 도와줄 소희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은 소희 선생님이에요.
오늘 소희 선생님과 함께 우리 놀이를 해볼 거예요. 여기 앞에 있는 발바닥 놀잇감을 이용하여 놀이를 할 건데 놀이 방법으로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는 발바닥 놀잇감을 빨대를 이용하여 후 불어서 목표 지점인 예수님께까지 도착하는 거예요. 누가 더 빨리 도착하는지 게임을 해보는 거예요. 같이 해볼까요?
좋아요.
소희 선생님과 같이 게임을 해볼게요.
출발!
준비, 시작!
와! 선생님이 이겼어요.
선생님은 이기지 못했어요. 음, 이번에는 빨대를 불지 않고 미는 거는 어때요?
미는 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발바닥 놀잇감을 빨대로 밀어서 누가 더 예수님께 빨리 도착하는지 게임 해볼까요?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같이 응원해주세요. 준비.
준비, 시작! 예!
아, <laughs> 이번에 선생님이 지고 말았어요.
유진 선생님 먼저 도착했어요. 우리 일과에서 어떤 것들을 배웠었지요? 다른 어느 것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을 배웠었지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른 어느 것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고 예수님을 소중하게 여기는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럼 우리 이과에서 만나요. 안녕!